목사님 목소리가 안 나오세요.
테스트, 테스트 됩니까?
아, 네, 지금 들립니다.
예, 이제 하나님 앞에 묵도하심으로 월요일 아침 새벽 기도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또 한 주간이 아닌 새로운 한 주간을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날이 주님과 동행하는 최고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옵소서. 특별히 하나님이 주신 나의 미션이라는 강단을 언약을 붙잡고 한 주간 시작합니다. 내가 있는 현장에서 Remnant로 제자로 현장 선교사의 미션을 가지고 설 수 있게 하옵시고, 또 평생 Remnant maker로서 인턴십을 해줄 수 있는 전문인이 될 수 있게 하옵시고, 하나님 우리를 중직자 산업인으로 불러주셔사오니 우리 후대를 살리며 교회를 살리며 237을 살릴 수 있는 헌신팀으로 포럼팀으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오늘도 여러분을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인생의 최고의 하루가 될 줄 믿습니다. 오늘 기도수첩 제목이 복음 가진 자의 절대 사명이네요. 공교롭게도 우리 강단과 제목과 방향이 일치가 됩니다. 성경 말씀은 사도행전 4장 32절 37절인데 32절 말씀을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오늘은 제목이 복음 가진 자의 절대 사명인데 이 메시지는 우리 중직자 대학원에서 나온 메시지인 것 같습니다. 우리 중직자라는 말은 뭐 장로님, 권사님, 안수집사님만 중직자라 하는 것이 아니었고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알고 보면은 중직자입니다. 현재의 중직자, 우리 또 렘넌트 중직자, 미래의 중직자, 그리고 교회에 있는 모든 청지기들이 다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는 거죠. 중직자의 세 가지 사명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현장 선교사입니다. 목사님은 강단을 지키는 강단 선교사라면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현장의 선교사로 하나님이 부르셨습니다. 두 번째는 교회를 살리는 자, 교회를 살릴 자로 부르셨습니다. 세 번째는 미래교회 살릴 자, 미자립교회, 연약한 그런 또 앞으로 미래교회를 살릴 자들입니다. 로마서 16장에 나오는 인물들이 다 그렇죠. 그렇다면은 이 일을 위해서 중직자는 힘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그 힘은 하나님이 주시기 때문에 중직자는 세 가지 응답을 받아야 되는데, 첫째는 집중, 올바른 집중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틀린 집중을 집착이라 하잖아요. 그 틀린 집중의 터미널 끝에 간 코스가 중독이라고 하는 거잖아요. 또 집중이 안 되는 걸 분열이라고 하는데 우리는 집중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게 뭐냐? 많은 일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이 꼭 필요로 한 것이 뭔지 그거를 찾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일 먼저 해야 될 집중이 하나님이 나에게 뭘 원하느냐. 내가 하고 싶은 것도 중요하지만 물론 하나님이 여러분을 하고 싶은 것을 활용해서 사용하십니다. 그러나 중요한 우리의 중심은 하나님이 필요한 게 뭐겠냐. 그 부분을 여러분 먼저 찾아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 집중하면 하나님이 원하는 것을 찾게 되잖아요. 이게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인생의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그럼 이 집중을 해서 하나님이 꼭 필요로 하는 거, 하나님이 원하는 것을 여러분이 찾았으면은 거기에 올인하는 거예요. 생명 걸고 올인하는 겁니다. 그러면 뭡니까? 다른 사람을 살릴 수 있을 만큼 all out이 되게 돼 있습니다. 이래 되면요, 여러분과 관련되어 있는 모든 사람, 모든 현장이 내가 살린다 이런 의미도 되지만 살아나 버리는 이런 응답이 여러분에게 있는 줄 믿습니다. 이렇게 되다 보면 여러분이 삼무한, 삼초월, 삼전무후무 이런 응답을 말라 응답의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뭡니까? 이 요셉이 응답받아 보니까 형들도 따라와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에게 이런 축복이 오늘 하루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가? 여러분을 통해서 한마디로 바꾸기를 원하는 거예요. 바꾸는 사역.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제대로 된 복음을 단 한 번도 듣지 못해 죽어가고 있는 사람이 많습니다. 영혼이 앉아 죽어 있기 때문에 당연히 마음과 생각도 병이 들어 있고요. 몸의 균형도 깨진 채 살아가다 보니까 조금만 어떤 문제가 와도 질병이 생기는데, 노화로 오는 질병이라든지 이런 질병은 또 있을 수 있는 질병이지만 이 마음과 생각과 영혼에서부터 오는 이 몸의 질병은 참 의사도 고치기 힘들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진짜 한 시대에 하나님이 여러분을 통해서 이런 병든 시대, 질병 시대를 치유하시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바라겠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이 먼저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고 살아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리고요, 영적으로 죽어 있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영혼이 먼저 살아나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을 통해 여러분의 현장과 전 세계 복음 듣지 못한 사람을 살리기를 원하는 겁니다. 직접 살리건 간접 살리건. 오래전에 유 목사님이 이런 말씀하셨어요. 전도는 직접 전도도 중요하지만 간접 전도가 진짜 전도다. 그 말은 뭐냐? 내 주변에 전도 운동의 흐름이 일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내가 전도해야 되겠다 이러면요, 하나님이 이상하게 사람을 붙이신다니까. 여러분이 그런 수준 높은 소리를 안 했는데도 내가 만난 Jesus을 이야기만 해도 변화될 사람을 하나님이 붙이신다니까요. 그리고 여러분이 작은 섬김과 헌신들이 있는데요, 주변에 여러분을 통해 전도자가 나오고 또 그 전도자가 나오고 자꾸 이런 일이 생깁니다. 어쨌든 하나님은 여러분을 통하여 전 세계에 복음 듣지 못한 사람을 살리기 줄 믿습니다.
제일 중요한 게 무기력한 영적 상태를 바꾸고요. 병든 마음, 병든 생각, 병든 육신을 원래의 상태로 하나님은 회복하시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런 일들을 이루어 가시는 줄 믿습니다. 바꾸는 방법은 어떻게 바꾸느냐? 각인이 바꿔져야 되거든요. 이제 말씀이 들어가야 되는데 뭐 이런 표현도 되겠지만, 하나님 말씀이 들어가야 된다 이런 표현도 되겠지만, 이 사람에게 지금 어떤 말씀이 들어가 있냐 말이에요. 어떤 메시지가 되어 들어가 있냐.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교회 와가지고 또 새벽기도 때 들어도요, 뭐 귀똥으로 한쪽 귀로 듣고 한쪽 귀로 흘러버리면요, 그건 말씀이 아니잖아요. 듣기는 들은데. 근데 내 안에 각인되어져 있는 메시지가 있다니까. 저와 여러분에게 어떤 메시지가 각인되어져 있느냐. 분명히 병들어 있을 적에는 병이 들 만한, 영혼이 병들고 마음과 생각이 병들고 육신이 병들 만한 메시지가 각인되어 있는 거예요. 상처받은 사람은 아, 형들이 나를 팔았구나, 나는 억울하다, 이런 메시지가 각인이 되어져 있어서 그렇습니다. 그러나 요셉과 같이 억울함을 당하고 형들이 팔고 어머니가 죽고 굉장한 상처를 받아야 되는 순간이지만 어떤 메시지가 드냐? 하나님이 나에게 꿈을 주셨다. 그 메시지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노예로 팔려가면서 그가 뭡니까? 아, 형통한 자가 되었다. 노예로 팔려갔는데 형통할 리는 없잖아요, 사람들이 볼 적에. 그런데 그는 거기서 뭘 봤습니까? 메시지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에게 꿈을 주셨고 내 비록 형들에게 팔려 노예로 가고 있지만은 형통하다고. 그래서 보니까 보디발의 집에 갔을 때 요셉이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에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 애굽 사람 보디발의 집에 있더라, 이렇게 표현되어져 있단 말이에요. 요셉의 인생에 가장 힘들 때가 언제냐? 보디발의 집에 갔을 때보다는 막막할 때, 형들에게 팔려가 내가 죽을지 모르고 살지도 모르는 노예 시장에 팔려가 어디로 끌려가고 누구 집에 팔려갈지도 모르는 그 상태가 참 암흑하고 힘들고 두려운 상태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요셉에게는 뭐가 들어갔습니까? 메시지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말씀이, 하나님이 주신 그 꿈이, 그게 지금 뭐냐 말이에요. 그걸 바꿔줘야 된다는 겁니다. 자, 이 말씀이 들어가 있으면요, 이 말씀은 뿌리를 반드시 내리는데 기도를 통해서 뿌리를 내리죠. 어떤 기도를 통하여. 한나 보세요. 한나는, 어떤 사람은 기도 자체를 안 하는데요, 한나는 문제가 있으니까 하나님의 성전에 가서 기도하잖아요. 이게 기도를 하다 보니까 기도 제목이 바뀝니다. 어떻게 바뀝니까? 육신적인 기도 제목이 영적인 기도 제목으로, 나실인 시대를 바라보고 하나님이 원하는 기도 제목으로 바뀌는 거예요. 뭡니까? 한나에게 있는 메시지가 기도를 통해서요, 정확하게 뿌리를 내리는 겁니다. 그래서 틀린 기도, 무당식 기도, 종교식 기도가 아니고요, 복음적 기도, 언약적 기도.
이게 뿌리 내려져 있어야 됩니다. 기도를 통해서 여러분 말 각인된 것이 계속 뿌리를 내리다 보면 이제는요, 그 각인된 것이 뿌리를 내리다 보면 어느 날 열매가 맺히는 겁니다. 체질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증거가 생기는 거예요. testament가 생기면서 여러분이 증인으로 서게 되는 그런 응답을 받게 됩니다. 이런 응답을 받아버리면요, 다른 사람이 따라와야 되기 때문에 바뀝니다. 그래서 조용히 여러분이 있는 직장에 가서요, 조금만 말씀 붙잡고 기도만 했는데도요, 한 1년 지나고 나면요, 영적 흐름과 분위기가 쫙 바뀌어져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절대 사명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복음 가진 자에게 절대 사명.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이 자기가 원하는 대로 살면서 많이 성취하고 성공하면 행복할 거라고 착각들을 하죠. 한 번도 안 가봤으니까 그래 하면은 뭐 좋겠나 이렇게 생각하고 행복할 거라 생각하는데 꼭 그렇지만은 않죠. 이게 착각이라는 겁니다. 자신이 원하는 대로 하고 아무리 많이 성취해서 성공을 해도 영혼이 죽어 있고요, 내 마음과 생각이 죽어 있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저는요, 잘 아프지 않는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아픈 사람 심정을 몰랐어요. 그런데요, 어느 날 제가 장염이 와가지고요, 한번 아파 봤거든요. 야, 만사가 하기 싫더만요. 그리고 아, 이게 아프다는 것이 뭔 말인지를 이해가 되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은요, 내가 뭡니까, 병들어 버리면요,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내가 가진 것도 소용도 없고요. 그래서 이 흑암의 세력과 죄와 저주, 재앙의 세력은요, 다른 거 안 무서워합니다. 성공 이런 거 무서워하지 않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만 무서워하거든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만 뭡니까, 이 재앙 저주의 세력을 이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복음이 여러분이 믿어지면, 진짜 이 복음이 믿어지면 하나님께 절대 사명을 받은 것입니다. 여러분, 믿으려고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요, 믿어지는 거, 이거 보통 축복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래서 교회, 여러분이 받은 사명이 뭐냐? 교회 살리는 일이라는 거예요. 15개 나라의 문들이요, 마가다락방에서 쫙 열리면서요, 3,000 제자가 일어나고요, 바나바 같은 사람이 일어나잖아요. 이게 교회 살리는 일입니다. 미래교회 살리는 일이라는 말은 이 예루살렘 교회가요, 복음 놓쳐버려서 그런지 이게 자꾸 재앙이 와버립니다. 같은 기근의 때인데 안디옥 교회는 예루살렘 교회를 살릴 정도로 헌금을 하는데 예루살렘 교회는 무너져 있단 말이에요. 이런 무너진 교회를 살리는 그런 사명을 우리가 회복해야 되고요.
세 번째는 Remnant 살리는 일입니다. Remnant maker로서 이제 전문인들은 인턴십을 해주고 우리 중직자 산업인들은 자기 인생을 걸고 하나님과 동행하고 내가 헌신했던 부분들을 뭐 가지고 인생 포럼을 해줄 수 있는 겁니다. 이번에도 우리 중직자 교사대학원에서 우리 장로님들이 나오셔서 간증을 해주신 것이요, 얼마나 좋은지. 앞으로 이제 또 뭐 선교사 대학도 한다고 하는데 우리 장로님, 권사님 여러분들 가운데 나의 선교 이걸 간증할 수 있는 인생 포럼할 수 있는 그런 축복이 넘치기를 바라겠습니다. 세 번째, 그렇다면 이걸 어떻게 이루어 가실 것이냐? 방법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절대적인 방법. 이게요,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성취해 가는 거거든요. 그게 뭐냐? 절대 언약을 붙잡아야 됩니다. 정확하게 언약을 세팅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강단 메시지를 주일날 예배를 드렸으면요, 한 주간 동안 하루에 5분이라도 쭉 일주일 동안 하면서요, 정확하게 세팅이 돼야 됩니다. 이게 굉장히 무섭습니다. 잘 모르겠어요. 하나님의 은혜인지는 모르지만은 제가 신앙생활 하면서 보니까 제가 그 뭐 요즘 다락방에서 하는 것처럼 배운 것도 아니고요, 뭐 누가 가르쳐 준 것도 아닌데 성령의 감동이 오니까 오늘 목사님이 하신 성경 구절 몇 구절 무슨 몇 장 몇 장 몇 장 했는데 그걸 적어와서 내가 한번 확인해 봐야 되겠다. 그래서 집에 와서 성경을 펼쳐놓고 확인을 쭉 하다 보니까요, 아이고, 목사님이 주신 메시지도 은혜가 되지만은 그 성경 구절이 더 은혜가 돼요. 성경 구절이 은혜가 되다 보니까 이게 뭐 걸음으로 걸어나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럼 그 앞에 뭐가 있다는 말입니다. 또 앞에를 읽어보니까 야, 이게 어마무시한 은혜가 또 돼요. 그러다 보니까 앞에가 있으면 그럼 또 뒤에도 있는가 봐. 그래서 그 목사님이 인용해 준 성경 구절 앞에도 읽고 뒤에도 읽으니까요, 야, 이게 뭐 어마어마한 은혜가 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이고, 야, 뭐 그냥 한 장 다 읽어버리자 또 읽게 되고요. 그러다 보니까 그게 로마서 같으면 이참에 로마서 한번 읽어봐야 되겠구나, 이렇게 자꾸 하다 보니까요, 그게 1년 되고 2년 되고 10년 되고 20년 되고 뭐 이러다 보니까요, 나도 모르게 어마어마한 어떤 체질이 만들어진 내공이 생긴단 말이에요. 그래서 언약 붙잡는, 늘 성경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여러분, 그런 절대 언약을 여러분이 딱 붙잡아 버리면 세상에 무서운 게 없습니다. 두려운 것이 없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절대 언약을 붙잡아 버리면요, 언약이 세팅이 딱 되는 그 순간부터 뭡니까? 여러분의 인생 여정은요, 형통한 거예요. 형통한다는 말은 진짜 형통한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 진짜 형통이 오지만은 내 마음과 영혼에요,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이 오면서요, 노예로 가든 감옥으로 가든 목동으로 있든 골리앗 앞에 가든 뭐 누가 나를 죽이려고 하든 상관없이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우리와 함께하고 모든 일 속에 한다는 그 절대 여정이 되어버립니다. 여러분이 그 절대 여정, 하나님이 함께한다는 것도 믿어지지만, 그럼 여러분에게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도 임하지만, 또 사단이 볼 적에는요, 여러분이 가는 여정을 막을 수가 없는 거예요. 이런 여정이 되어져 버립니다. 언약 잡은 모세가 가는 여정에 홍해도 막을 수가 없는 거예요. 광야길도 막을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이런 축복된 여정이 예비되어 있는 줄 믿습니다. 이래 되면은 이제는 여러분의 절대 목표를 향해 하나님이 주신 표대를 이루어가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삶 속에요, 하나님의 절대 목표가 이루어지고요, 여러분을 통하여 이루어지는 그런 축복이 있는 줄 믿습니다. 자, 결론입니다. 이제 우리는 복음 가진 자의 사명을 감당할 자로서요, 이제는 나에게 하나님이 필요한 그 사명, 절대 사명이 깨달아지시면요, 여러분이 그릇을 준비해야 됩니다. 어떤 그릇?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릇으로 준비가 돼야 됩니다. 무조건 큰 그릇이 중요한 게 아니고요. 성경은요, 요즘은 뭐 큰 그릇을 좋아하더라고요. 우리 다락방에서도 메시지가 큰 그릇을 뭐 굉장히 강조합니다. 근데 바울이 디모데에게 준 말은요, 큰 그릇도 강조했지만요, 가장 중요한 게 깨끗한 그릇입니다. 깨끗한 그릇. 하나님 아마 깨끗한 그릇, 깨끗한 그릇 이라고 뭐 자꾸 율법적으로 갈까 싶어서 그럴 수도 있는데요. 우리는요, 깨끗한 그릇이 돼야 됩니다. 하나님이 쓰시는 때는, 그리고 큰 그릇으로 준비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뭡니까? 세 가지 방향입니다. 하나님이 필요로 하는 일에 큰 그릇이 되어지고요. 지금 죽어가는 영혼들이, 사람들이 필요로 하는 일에 내가 큰 그릇, 깨끗한 그릇으로 준비되어져야 되고요. 무엇보다도 이왕 깨끗한 그릇이지만은 여러분이 이 하나님이 필요로 하고 사람이 필요로 하는 그 일을 감당해 가는데 큰 그릇으로 준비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이 기도하셔야 될 거는 오늘 하루 있을, 오늘 아침이잖아요. 모든 일과 만남이 있을 것입니다. 이거를 두고 여러분께서 하나님의 계획이 뭘까? 하나님이 가장 오늘 하루 내 만남, 내가 하는 일을 놓고도요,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게 뭔가 한번 기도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때 하나님이 여러분을 통해 여러분에게 내가 전도하려고 안 했는데도요, 그분이 나한테 자꾸 물어봐요. 나 좀 전도해 달라고. 편안하게 됩니다. 전도에 대한 부담을 전혀 안 가져도 됩니다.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바꾸시고 사람을 살리도록 인도해 가는 것을 여러분이 체험하시게 될 것입니다. 이 축복이 오늘 하루에도 충만하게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현장 선교사로 파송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무엇보다도 현장에서 나 자신이 복음의 힘을 누리는 자 되게 하시고 복음의 능력을 체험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그 현장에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 하나님이 필요를 바라보고 그 하나님의 원하심을 성취하는 일에 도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많은 사람을 살릴 수 있는 자로서 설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은 우리 청년들이 많이 참여했습니다. 우리 청년들을 통하여 교회가 살아나게 하시고 청년들이 보이지 않는 중직자의 역할을 할 수 있게 하시고 우리 청년들이 교회 살리는 절대 사명을 가지고 응답을 누리는 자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기도학교는 우리 모든 중직자 산업인들을 축복하여 주셔서 이분들을 통하여 교회가 살고 미래교회가 살고 237 나라가 살고 영적으로 병든 자들이 살아나는 역사 있게 하옵소서. 우리 조경호 안수집사님 하나님이 붙잡아 주시고 암 치료에 또 이번 주 금요일에는 들어간다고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치료를 감당할 수 있는 체력을 허락하시고 또 영적 상태가 준비되어지고 믿음이 사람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 이 질병 때문에 기도하다가 전무후무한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할 뿐만 아니라 이제 교회의 기둥과 같이 쓰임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군문에 나아가 있는 우리 자샤 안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크라이나 전쟁 위기 가운데서도 평안함을 주시고 지켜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하는 렘넌트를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주시옵시고 또 그 위기 속에서도 많은 영혼들이 살아나는 아버지 하나님 살리는 일에 쓰임받는 군선교사의 많은 체험과 증거를 가지고 돌아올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옵소서. 군선교사로 나와 있는 우리 박주진 집사님 또 출타 중인 분들 기억하여 주시고 특별히 또 우리 임정자 권사님, 송명범 집사님, 아버지 우리 크리스틴 또 우리 션 아버지 하나님의 우리 최은혜 목사님과 같이 우리 권속들과 관계된 모든 아버지 하나님이여 분들에게 하나님이여 그들의 그 질병을 깨끗하게 치유하시는 여호와 라파의 하나님을 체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산업인들에게는 그 업의 현장에 빛의 경제를 아버지 허락하여 주셔서 이삭에게 흉년 때 100년의 응답을 주셨던 것처럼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 모든 산업인들에게 하나님이여 정말로 주님께서 주시는 100년의 응답이 응답으로 나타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직장을 가진 분 그 직장 현장에서 직업 선교사의 축복이 누려지고 학교 캠퍼스에 있는 우리 렘넌트 학원 선교사의 축복이 누려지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이 우리와 동행하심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 우리 교회를 위해서, 선교지를 위해서, 또 우리 환우들을 위해서 중보 기도하시다가 여러분 개인 기도에 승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